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완전히 카피했다. 한 네티즌이 제기한 전소미의 blackpink 로제의 표절 의혹이 일파만파 확산하고 있습니다. 최근 하이틴 바비인형 콘셉트로 활동을 시작한 전소미가 몇 달의 시차를 두고 솔로 앨범을 발매한 로제와 똑같은 의상의 스타일링까지 해 소속사 셀프 스타일 표절 시비가 붙었습니다. 특히 가장 먼저 이 같은 의혹을 제기한 네티즌은 지난 3월 로제가 발표한 솔로 앨범 On the Ground와 전소미가 낸 솔로곡 덤덤의 의상들이 비슷하다고 조목조목 지적했습니다. 체크 투피스, 꽈배기 halter neck, 금발의 긴 생머리, 파스텔 톤의 메이크업까지 옷 스타일링 분위기와 컨셉마저 완전히 닮아 있었던 것입니다. 이 같은 소식이 관심을 받자 처음 팬들은 두 사람이 하이틴 콘셉트와 YG란 소속사가 같고 교포 출신의 금발머리가 어울리기 때문에 논란을 피해나가기 어려웠을 것이라 이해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사건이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는데요. 바로 YG 코디 책임론이었습니다. 쟁점은 옷 리폼, 재활용을 했던 것인데 도화선이 된 사건은 8월 28일 SBS 인기가요에 출연한 전소미의 덤덤 무대 의상이었습니다. 초록색의 체크무늬 니트 소재의 옷을 아래 위로 차려입은 전소미, 4월 4일 로제가 On the Ground에서 입은 무대 의상과 같았습니다. 단추 두 개만 전소미의 의상에 더 달렸을 뿐 신발, 양말 모두가 흰색이었습니다. 90% 이상 똑같은 의상에 팬들은 의아함을 나타냈습니다. 전소미와 로제의 팬덤은 이제 YG 측 코디의 표절 시비에 책임을 돌리는 중입니다. 연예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보통 아이돌 가수가 입는 화려한 무대 의상 등은 대부분 폐기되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그런데도 표절 혹은 재활용 의상 의혹이 힘을 얻는 이유는 바로 blackpink가 자체적으로 입는 의상 자체가 워낙에 고가이기 때문인데요. 보통 아이돌이 제작가 50만원에서 100만원 사이의 의상을 입는다면 blackpink의 경우 유수의 명품 브랜드를 직접 리폼해 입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발망, 셀린, 버버리, 크리스찬 디올 등 한 벌이 아닌 한 피스당 수백에서 수천만 원까지 하는 옷들을 무대 의상으로 활용하므로 보통의 아이돌 대비 훨씬 많은 의상비가 필요한 것입니다. 로제가 당시 입은 옷들의 가격은 정확하게 파악이 되지는 않지만 만약에라도 제작비 절감 혹은 연출과 아이돌 관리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YG가 로제의 옷을 재활용하여 전소미에게 입혔을 가능성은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 YG는 지난 한 해 동안 약 2,500억 원의 수익을 올린 우리나라 대표 대형 기획사 중 하나입니다. blackpink와 전소미의 옷을 재탕 혹은 리폼했다면 그 경위와 이유를 명명백백하게 밝히고 로제를 표절했다는 평가를 받는 전소미의 억울함을 풀어주는 게 소속사로서의 도의이자 책임이 아닐까 싶습니다.